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팔십삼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구 년 양력 일월 십사일 음력 동지달 스무엿새 이 시간은 일월 둘째 주 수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금께서 주신 말씀은 나를 믿지 말고 한배금을 믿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한배금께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베풀어 주신 것이 교화의 말씀입니다. 그 교화의 말씀은 크게 나누면 우리에게 즐거움의 길과 괴로움의 길을 밝혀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무한한 즐거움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하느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은 영득쾌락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통공안은 영득쾌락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이기 때문에 성통공안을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성통공안을 하기 위해서는 반망즉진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가서 발대신기 하느님의 기틀을 열어야 성통공안이 되기 때문이지요. 또 반망즉진을 하기 위해서는 오로지 하느님을 모시는 일의 화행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오로지 하느님을 모시고서 다가오는 모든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지요. 그렇게 반망즉진을 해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요. 그 일을 행해 나가기 위해서 우리는 지감, 조식, 금촉의 세 법을 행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감, 조식, 금촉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느님을 모시는 길로 가지 않고 바로 괴로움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괴로움으로 떨어지는 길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감조식 금촉을 하지 않고 우리에게 다가온 일들에 대하여 하느님을 모심으로 푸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결하겠다. 그렇게 해서 바로 맞닥뜨리게 되면 우리의 삶은 철저하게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선복악화, 청수타교, 후기박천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문제를 만날 때마다 우리는 거기에 반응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그 결과는 내가 감당하지 못해서 괴로움으로 떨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문제 무엇입니까? 우리가 날마다 쓰고 있는 이 몸을 우리는 무엇으로 감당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내가 관리할 수 없지요. 내가 관리할 수 없는 몸을 가지고 나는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몸은 누가 관리하고 있습니까? 하느님께서 관리하고 계시죠. 그러면 우리가 이 몸을 잘 관리하여 쓰기 위해서 이 몸을 관리하시고 이 몸을 주관하시는 하느님께 부탁드려야 되지요. 이것이 기본입니다. 우리의 삶은 이렇게 형성되어 있지요. 우리는 내 심장을 내가 뛰게 하는 것이 아니고 내 몸에 있는 혈관을 내가 관리하여 피가 돌게 하는 것이 아니고 내 몸에 있는 신경들을 내가 관리하여 그 신경이 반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느님께서 하시는 것이지요. 하느님께서 군령저철에게 명령하시어 그 일들을 맡기시니 우리의 몸이 원활하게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그 몸을 쓰고 있는 것이죠. 하느님께서 군령제철에게 명령하셔서 움직이고 행하게 하시는 그 몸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제넘게 이 몸을 내 것이다 라고 하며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 되겠습니까? 하느님께서 항상 베풀어 주시며 맞추어 주시기 때문에 내 것이니 내 마음대로 쓴다라는 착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실상은 내 것도 아니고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것도 아니지요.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느님께서 항상 내 마음대로 되게 해주시는 듯 하다가 어느 순간에 문제를 만나게 하십니다. 몸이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죠. 이유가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내 몸이 항상 어렵지 않게 움직이다가 어려움을 겪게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하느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그것을 깨닫고 거기에 맞추면 되죠. 우리의 삶은 우리가 쓰는 이 몸 하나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몸과 더불어서 내가 만나고 대하는 수많은 몸들이 있지요. 사람의 몸, 만물의 몸, 온갖 벌레와 짐승들과 도무지 우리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수많은 몸들을 우리는 상대합니다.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느님이시지요. 그런데 내가 그 모든 몸들을 내가 좌지우지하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이지요. 이리 바꾸어 놓고 저리 바꾸어 놓고 내 마음대로 이리 밀고 저리 당기겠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입니다. 되겠습니까? 그 짓을 저지르다가 보면 결국은 우리는 고통을 겪지 않을 수가 없지요. 내가 들 수 있는 것이 오십 킬로그램인데 내가 백 톤짜리 거대한 기중기를 내가 들겠다고 생각하는 것, 내가 그 거대한 기중기를 움직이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를 괴롭게 만들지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 거대한 기중기는 내 힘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죠. 이치에 따라서 조종실에 들어가서 레바를 밀고 당기면 그 거대한 기중기가 움직이는 것이죠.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는 것은 바로 그런 것이죠. 내가 하느님을 모시고서 하느님께 부탁드리면, 하느님을 모시고 있으면 하느님께서 군령제철에게 명령하시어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그 거대한 기중기를 움직이다가 아, 저 끝에 있는 것이 내 뜻대로 안 되네. 그러면 조종실에서 나와서 그 기중기 끝에 가서 내가 손으로 잡아당기면 그 기중기가 움직입니까? 절대로 안 움직이죠. 우리의 괴로움은 바로 거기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배검께 부탁해야 될 것을 내가 가서 어찌 하겠다고 하는 것이요. 우리는 우리의 내면에 들어가서 하느님을 만나고자 해야 되지요. 내 안에서 끊임없이 일의 화행하며 하느님께 부탁드리고 하느님께 원도하여 문제를 풀고자 해야 되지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아, 뭐든지 내 마음대로 다 돼. 내 생각대로 다 돼. 내가 하려고 하면 돼. 내가 안 해서 그렇지 하면 돼. 내가 오십 킬로그램 겨우 드는 힘을 가지고 백 톤짜리를 내가 옮겨봐서 알아. 내가 하면 되더라. 가서 내 힘으로 들어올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들어올릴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에 들어올릴 수 있었습니까? 하느님께서 들어주신 것이죠.
내가 하느님께 부탁드렸을 때 마치 기중기 조종실에 앉아서 레바를 당기면 백 톤짜리가 그냥 쉽게 들려 올려지는 것처럼 우리가 하느님께 부탁드린 것만큼 그 일이 이루어졌던 것이지요. 그런데 아, 내가 해봐서 알아. 되더라. 자기가 가서 제 손으로 들어 올리려고 합니다. 그것이 어리석은 것이죠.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중생이 행하는 것. 착하고 악함과 맑고 흐림과 후하고 박함을 서로 섞어서 제 마음대로 달리다가 결국 나고 자라고 늙고 병들고 죽는 괴로움에 떨어져 버리고 만다고 하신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우리가 성명정 삼진을 받으면 전지하게 된다. 온전히 하게 된다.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하느님께 부탁드리면 하느님께서 그 모든 기계를 다 움직여서 그 일이 어렵지 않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편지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가서 내 손으로 들겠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는데 나 혼자 가서 들겠다는 것이죠. 들리겠습니까? 절대로 안 들리죠. 우리가 날마다 쓰는 이 몸도 내 마음만 뻔하고 내 몸이 이 오장육부가 내 심장이 움직여주지 않는다면 이 몸이 움직이겠습니까? 내 마음이 아무리 간절해도 이 몸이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는 거기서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지 못한 것이 우리의 어리석음이지요. 우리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자연이라고 합니다. 내 몸도 자연이고 이 산과 하늘과 땅도 모든 식물과 동물도 다 자연이라고 하지요. 자연이 무엇입니까? 스스로 움직인다고, 스스로 말미암는다고 무슨 뜻일까요? 하느님께서 하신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자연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자연은 그냥 저절로 돌아가니 잘 쓰면 된다고 합니다. 그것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마트에 가니 물건들이 많더라. 가서 가져오면 되더라. 먹을 것이 지천에 깔려있네. 들고 오면 되지. 그것과 다를 바가 없지요. 내가 가서 보니 물건이 곳곳마다 수북수북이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그 물건을 쉽게 가져가지 않지요. 아, 저 사람들이 어리석구나. 가서 가져오면 되는데. 그렇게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자가 뛰어들어가서 그 물건을 가져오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붙잡히죠. 너는 무슨 자격으로 그 물건을 가져오느냐고 하지요. 그 물건을 가져올 때는 자격이 필요하죠. 어떤 자격입니까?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여 번 돈을 그 마트 주인에게 주어야 물건을 주지요. 자연 만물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내 것입니까? 내가 수고하고 노력한 것을 내어놓아야 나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지요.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서 전지의 길로 가지 않으면 우리는 이런 어리석은 짓들을 합니다. 하느님께서 움직여 행해 주신 것을 내가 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 그리고 하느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내가 내 마음대로 가져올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 이러한 것들이 우리를 괴로움으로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일신고를 통해서 분명히 밝혀주셨습니다. 하느님을 모시고 하느님께 부탁드리는 길로 나가야 된다. 그러면 전지하게 된다. 그래서 삼일신고에 사람과 만물을 구분하신 이유는 사람이라는 존재는 하느님을 모시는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이라고 한 것이고, 만물은 하느님을 모시지 않아서 만물이라고 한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지요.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는 것, 하느님의 뜻을 받드는 것, 그러면 전체가 돌아가죠. 우리 몸에 있는 여러 가지 세포들이 하나가 되어서 한 몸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의 몸이 한 뜻으로 움직이는데 동참하기 때문이지요. 모든 세포와 혈관과 우리 신체의 여러 조직들이 그 한 뜻에 따라서 원활하게 각자의 역할을 하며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렇게 움직이면 우리의 세상은 행복의 길로 나갈 수 있게 되지요. 무한한 즐거움의 길은 우리가 하느님께 맞추어 나갔을 때, 하느님의 뜻에 순종했을 때 그 무한한 즐거움의 길이 열리기 때문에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 일의 화행 반망즉진 발대신기 성통공완의 길이 바로 조영득쾌락 영원한 즐거움의 길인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어찌 한번 해보겠다고 제 마음대로 행하는 그 길, 그 길은 편지의 길이고 그 길은 무엇입니까? 내가 어찌 한번 해보겠다고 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것을 만나게 되면서 고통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삶의 이치를 알아야 되지요. 내 삶의 이치는 하느님께서 주관하시는 삶을 얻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마음대로 한다고 하면 고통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하느님을 모시는 것이 내가 해야 될 일임을 알아야 됩니다. 하느님을 모시고 행하는 것, 하느님의 명을 받들고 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몸에 맞추어서 행하고자 하는 그 망령됨에서 돌이키기 위해서 지감, 조식, 금촉의 세법을 힘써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행하여서 하느님께 맞출 때 우리는 전지의 길로 가게 되고, 전지의 길로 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연 만물이, 다시 말해서 하느님께서 맞추어 주신다는 것이죠. 나를 배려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전지입니다. 편지는 무엇입니까? 아무도 나를 배려하지 않는 것이죠. 저 혼자 날뛰는 것입니다. 그러니 편지의 길로 가면 좌충우돌하여 고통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전지의 길로 가면 하느님께서 나를 배려해 주시고 천지 만물이 나를 배려하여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내가 해야 될 일, 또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 정확하게 구분되어 있지요. 내가 해야 될 일은 오직 내 속에서 하느님을 모시고서 하느님께 원도 드리는 것이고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느님께서는 내가 행하는 일 그 외에 모든 일을 철저하게 주관하여 주셔서 나를 배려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이치를 바르게 깨달을 때 이번 주 말씀, 나를 믿지 말고 한배검을 믿어라 라는 말씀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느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기르시는 이유, 우리가 영원한 즐거움으로 가게 되는 이유죠. 하느님께서 우리를 왜 창조하셨습니까? 즐거움을 확대하기 위해서, 영원한 행복을 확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끊임없이 문제를 만나게 될 것이고 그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느님이신 한배검을 모시고 그 부분을 원도하여 보고드리고 하느님의 명에 따라서 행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즐거움이 또 확대될 것입니다. 그래서 전지의 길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이치를 바르게 깨닫고 항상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나의 주제를 파악하고 분수를 알아서 내가 해야 될 일을 바르게 행함으로써 영원한 즐거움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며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을 내가 망령되게 함부로 범하여 스스로 고통으로 떨어지는 어리석음을 범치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나를 믿지 말고 한배검을 믿어라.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